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온태권도의 김미연 사범입니다. 어제 스트레칭으로 오늘 아침이 좀 더 개운하진 않으셨나요? 오늘은 간단하게 몸을 풀고 품새 속에서 빠질 수 없는 서기를 트레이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손방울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잡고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무릎 잡고 이어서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관절 펴기 짧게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길게 발을 최대한 열고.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서서 허리 손 돌려주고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위에 손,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머리 위에 손 지그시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그대로 깍지 껴서 아래로. 하나, 둘, 셋. 엄지세요. 뒤로. 하나, 둘, 셋. 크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깍지 껴서 손 앞으로 밀어주기. 하나, 둘, 위로 하나, 둘, 좌로 숙여주기. 하나, 둘, 반대 우로 숙여주기. 하나, 둘, 두 발 모아서 아래로 숙여줍니다. 하나, 둘, 손 뒤로 넘겨서 반대. 하나, 둘, 그대로 앉아서 다리 앞으로 뻗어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발을 flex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발 모아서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무릎 바닥에 깊게 눌러주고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곧게 세워서 앞으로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다시 반대 손 세우고 허리 잡아주고 좌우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머리 손 뒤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손 앞으로 뻗어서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오늘 본 수업에 들어갈 것은 품새 속의 기본 서기라고 했죠. 서기란 기술 수행 중 발 모양이 멈춰선 상태를 서기라고 합니다. 발의 모양이 모아져 있거나 벌어져 있거나 높이가 높거나 낮거나 한 발이거나 두 발이거나 다양하게 설 수 있으며 제일 먼저 손의 모양을 내 명치 앞에 X를 만들어서 허리 주먹을 당기며 기합을 넣어줍니다. 허리 주먹 기합! 아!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서고 있는 모양은 모아서기라고 합니다. 모아서기는 두 발을 모으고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중심을 곧게 쓰는 자세를 말합니다. 나란히 서기! 나란히 서기는 두 발날이 수평으로 십일자가 되도록 서주고 발의 간격은 한 발바닥, 자기 한 발바닥을 벌려 나란히 서기를 서줍니다. 옆서기! 옆서기는 방금 쓴 나란히 서기에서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한 발을 수직으로 벌려서 열어주면 됩니다. 중심은 가운데에 있어야 합니다. 주춤서기! 주춤서기는 위에서 반듯하게 아래를 내려다 봤을 때 무릎이 발끝을 넘으면 안 되고 정강이를 수직으로 세워줘야 합니다. 나란히 서기! 앞서기! 앞서기는 내가 편하게 걸어가듯이 내 보폭대로, 보폭대로 편하게 쓴 상태 앞서기라고 합니다. 앞굽이! 앞굽이는 주춤서기와 동일하게 반드시 내려다 봤을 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거나 혹은 무릎이 발끝보다 안에 들어와 있거나 하지 않고 중심을 말 그대로 앞에다 두고 뒷무릎은 구부러지지 않게 하고 뒤꿈치가 들리지 않게 오금의 힘을 뒤로 밀어줘야 합니다. 다음 뒷굽이! 뒷굽이는 무게중심을 뒤에, 체중을 뒤에다 두어서 몸이 대각선을 보게, 몸이 대각선을 보기 위해서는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수직으로 구십 반듯하게 잡아줍니다. 범서기! 범서기는 호랑이의 선 자세에서 따온 말로 앞발에 중심을 두지 않고 앞축만 들어 앞축을 걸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심이 보시다시피 다 뒤로 가 있어야 됩니다. 학다리 서기! 학다리 서기는 학이 연못에 서 있는 모습을 연상되죠. 이 서기는 내가 무게중심을 잡는 데 유용하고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뒷고아 서기! 뒷고아 서기는 방금 보시다시피 앞에 있는 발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앞발이 대각선으로 교차되어 정강이와 종아리가 교차되어 눌러서 중심을 낮춰줘야 합니다. 모아 서기! 자, 지금부터 반대발은 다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발은 설명 없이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아 서기, 나란히 서기, 옆 서기, 주춤 서기, 나란히 서기, 앞 서기, 앞굽이, 뒷굽이, 범서기, 학다리 서기, 뒷고아 서기, 모아 서기. 잘 따라 하셨나요? 태권도의 기본 동작은 어려운 동작이 없어 연령에 상관없이 모두가 다 함께 잘 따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사주지르기를 이용해서 서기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준비 서기를 잡고 이 상태에서 뒤로 빠질 때는 뒷굽이를 잡고 앞으로 나갈 때는 앞굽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상태에서 빠지는 뒷굽이, 네, 앞굽이 전진, 둘, 등 뒤로 빠지면서 뒷굽이, 넷, 전진, 둘, 마찬가지 등 뒤로 빠져서 넷, 전진, 둘, 빠져 뒷굽이, 넷, 전진, 둘. 돌아올 때는 우리가 사용했던 발을 반대로 넷, 둘, 넷, 둘, 넷, 둘, 넷, 둘. 사주지르기는 이와 같이 다양한 서기로 연습을 할 수 있으니 영상이 끝난 뒤에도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에게 준비물이 필요한데, 준비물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교과서 혹은 노트, 책 아니면 책상 달력 이렇게 여러 가지 등이 있는데 두껍고 무게감이 있고 혹은 빳빳하고 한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깨지거나 아니면 찌그러지거나 하는 것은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준비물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사부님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번에는 머리 위에 올려서 중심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위에 올리고 손에 그대로 허리 주먹, 허리 주먹을 한 상태에서 우리 사부님이랑 방금 했던 뒷굽이로 빠져 앞굽이로 전진하는 것을 사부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상태에서 뒷굽이 빠져 뒷굽이, 넷, 잡아놓고 앞굽이 둘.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흔들, 높이가 위로 아래로 흔들리지 않도록 위로, 위로 아래로 흔들리면은 책이 떨어질 수 있으니 잡아놓고, 네, 코에 힘을 주고 그대로 그대로 빠져서 잡고, 마찬가지 그대로 잡아야 합니다. 이어서 뒷굽이 빠지면서 넷, 앞굽이 전진 둘, 뒷굽이 방어 넷, 앞굽이 공격 둘, 빠져 넷, 전진 둘, 이용했던 발 방어. 머리 위에 책과 도구들이 떨어지지 않고 여기까지 잘 맞춰놔요. 영상이 끝난 후에도 아까 먼저 배웠던 다른 서기 동작을 활용해서 좀 더 도전해 보길 바라며 부모님과 함께 하는 즐거운 트레이닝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함께 인사로 끝내겠습니다. 앞 마주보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만나요.